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금일은 환엽변을 가진 민 단엽입니다. 속수는 두 촉이고요. 진독의 엽종을 가졌습니다. 이쪽에 치마잎을 보시면 치마잎에 둥근 엽종을 가졌고요. 전체적으로 약간 엽종들이 둥근 엽종을 가진 환엽변을 가진 민 단엽 두 촉짜리입니다. 잎마무리가 둥근 변을 가졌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종자인 것 같습니다. 속수는 두 촉짜리고요. 환엽변을 가진 민 단엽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길이는 한 6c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6cm 정도 나오고요. 폭은 한 0.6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상 환엽변을 가진 민 단엽 두 촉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